안녕하세요, 여운농장입니다. 오늘 또 비가 하염없이 쉬지 않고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제 농장은 약 십 도 이하 정도 되겠죠. 약간의 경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가 쉬지 않고 내려서 이렇게 사과대추 두룩에 물이 잘 흘러내리지를 않고 있습니다. 하늘에 구멍이 뚫렸는지 아니면 어쩌자고 이렇게 날이면 날마다 비가 오는지, 농업이 주업인 분들께서는 얼마나 걱정이 많겠습니까? 계속 비가 내려서 사과대추 나무도 가지가 바람에 부러지려고 축 쳐져 있어서 약간을 메어 놓긴 했습니다만은 잘 버텨줄지 모르겠습니다. 비가 하도 내려서 수국을 그냥 노지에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서 그물망으로 지금 덮어놨습니다. 삼 일째 되는데 아직 비가 하도 많이 오니까 이 수국도 쌕쌕합니다. 계속 비가 내린 덕에 이 풀들만 아주 무렁무렁 자랍니다. 비가 와서 냄새가 좋은 것은 이 블루 아이스에서 이 레몬향이 기분 좋게 풍기고는 있습니다만은 이게 뭐다냐. 이 블루 아이스는 화분에다 심었더니 뭐 과습으로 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가 많이 와서 제가 이렇게 또 목수국 라임라이트를 옥수수 밑에다가 이렇게 또 꼭 삽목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가 하도 와서 이 목수국이 살 것 같아요. 밭고랑에 물을 흐르는 보십시오. 이렇게 많은 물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건 올 봄에 이 삽목을 해서 뿌리가 발화가 돼서 이렇게 옮겨 놓았습니다. 목수국은 장, 저 목수국은 작년에 삽목한 건데 꽃이 피었습니다. 날마다 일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화분을 날이면 날마다 만들고 있습니다. 목수국이 꽃을 자랑해야 되는데 이렇게 비만 오니 어찌 합니까, 하느님. 고랑이 완전히 하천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와, 화분에 물 차는 거 보십시오. 이건 제가 블루 아이스 삽목을 해서 이렇게 화분에 옮겨 놓은 것입니다. 얘는 또 명자도 제가 삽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와, 비 좀 그만 왔으면 쓰겠습니다. 하늘이 온통 비구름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만 와요, 비 좀! 내가 몇 년 동안 갖고 놓은 이 나무들이고 화분들이고 과습으로 죽으면 어떡합니까? 이것도 하늘의 뜻이니 어찌 하겠습니까? 에이, 받아들여야지. 금년에 대추가 열렸는지 어쩔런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꽃은 피는데 계속 뒤로 떨어져 버리는지 수정이 안 되는지 날마다 그 상태입니다. 지금쯤은 대추가 열려가지고 있어야 할 판인데 알맹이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제발 비 좀 그만 좀 내리게 해 주십시오. 지금 시간이 오후 시간이 상당히 됐는데 비가 와서 지금 집에도 안 가지고 안 가고 저는 지금 농장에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가- 감사합니다.